네, 오랜만에 우리 다시 산상수훈 말씀으로 돌아왔습니다. 어, 오늘 본문의 예수님의 가르침은 이 두 구절이 핵심이죠. 봅니다. 어, 또 거짓 맹세를 하지 마라. 어, 예, 띄워주세요. 또 거짓 맹세를 하지 마라. 그리고 주님께 맹세한 것은 다 지켜라고 하, 옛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이렇게 말한다. 아예 맹세를 하지 마라. 어, 아예 맹세를 하지 말라고 예수님이 이제 말씀하시는데, 어, 여기서 이렇게 맹세는 뭐 우리가 알고 있는 뭐 그 뜻입니다. 반드시 지키겠다고 뭔가를 걸고 하는 약속입니다. 뭐 하나님을 걸고 성전을 걸고 예루살렘을 걸고 하늘을 걸고, 당시 사람들은 그랬습니다. 그렇게 약속하고 다짐하고 서약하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 그거 하지 말라 그러십니다. 어, 예수님이 하지 말라는 말의 어, 깊은 뜻이 뭘까? 어, 두 가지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첫째는 이겁니다. 읽습니다. 시작. 예. 네. 첫째는 예수님이 맹세를 하지 말라 하시는 첫째 이유는 이겁니다. 미래는 내 손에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맹세를 한다는 건 뭡니까? 반드시 이 약속은 지키겠다는 거죠. 지키겠다는 의사표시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맹세를 한다고 그 약속을 다 지킬 수 있습니까? 때로는 못 지킵니까? 때로는 못 지키죠. 왜 우리는 맹세까지 해놓고도 지키지 못하는 일이 발생하죠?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예, 맞습니다. 자신의 능력을 제대로 평가하지 못했을 때 그렇습니다. 마음만 앞섰지 실제로 그 일을 행하려고 했더니 어, 약속을 할 때는 능력이 있었는데 지키려고 할 때 시점에 가니까 능력이 사라지는 경우도 있고, 또 약속을 할 때는 능력이 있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맞부딪혀 보니 그럴 능력이 없더라. 어, 그러면 맹세를 했더라도 지킬 수 없는 게 당연합니다. 어, 또 다른 이유는 능력은 있습니다. 능력은 있는데 뭐가 변하죠? 마음이 변합니다. 마음이 변하죠. 마음이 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참 잘 모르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참 마음이 잘 변한다는 겁니다. 분명히 약속할 땐 그렇게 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그때는 진실한 마음으로 그렇게 하려고 했기 때문에 맹세까지 한 겁니다. 그러나 시간이 좀 지난 후나 집에 돌아온 후 생각해 보니까 어, 그렇게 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어느새 마음이 변했습니다. 그 맹세를 지키기 싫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는 그 미래를 알 수 없습니다. 미래의 내 능력이 그대로일지, 내 마음이 그대로일지 시시각각 변하는 게 상황이고 마음입니다.
우리의 건강 상태도 알 수가 없어요. 하다못해 철석같이 약속했어요. 한 달 후에 같이 여행 가자고. 그 한 달 새에 내 건강이 어떻게 변할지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미래가 내 몸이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 손에 달렸잖아요. 우리는 통제할 수 없는 인간입니다, 미래를. 따라서 장차 내가 반드시 이렇게 하겠다고 약속하는 자체가 어떤 면에서는 월권이에요. 그로 인한 부작용과 성경에 여러 번, 어려움이 성경에 여러 번 나옵니다. 우리가 뭐 잘 아는 대표적인 예가 이제 입다의 맹세죠. 입다의 맹세. 사사기에 나오는. 입다는 도저히 자기가 그 이길 수 없을 것 같은 전쟁을 하러 나가면서 만약 이기고 돌아오면 가장 먼저 맞이하러 나오는 자를 하나님께 제물로 바치겠다고 합니다. 근데 막상 제일 먼저 맞이하러 나온 게 이제 무남독녀 외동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했기 때문에 그는 그 서원을 지켜야만 했고, 우리가 알다시피 그 어린 딸을 정말 끔찍하게 말이에요. 하나님 원하시지도 않는 제사를 바칩니다. 딸이 나올 상황이 되리라고는 자기의 미래에 누가 맞으러 나올지 자기는 몰라요. 자기가 통제할 수도 없어요. 근데 약속을 덜컥 했습니다. 또 사무엘상에 보면 사울왕이 블레셋과 전쟁을 하면서 금식을 선포합니다. 이 전쟁을 이기기 위해서 우리 금식하자. 바보 같으니 싸우려면 먹어야지. 금식하고 싸우려고 그러면 금식을 선포하고 백성들로 맹세하게 했습니다. 근데 그때 그 자기 그 사울왕의 아들 요나단은 그 맹세할 때 그 자리에 없었어요. 맹세를 몰랐어. 근데 숲에서 이제 벌꿀을 보죠. 그리고 지팡이로 이렇게 꿀을 찍어서 먹습니다. 나중에 그 사실을 알게 된 사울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했기 때문에 요나단 너는 죽어야 된다 그래요. 자기 아들임에도. 근데 이제 백성들이 반발하죠. 아, 아닙니다. 우리 왕자님 때문에 이 전쟁에서 이겼는데. 그래서 이제 어떻게든 살린 예도 있습니다. 신약에 와서는 그 헤롯 왕의 의붓딸 헤로디아가 춤을 추죠. 왕 앞에서. 그 춤을 보고 기뻐하면서 이렇게 맹세합니다. 네가 원하기만 하면 나라의 반이라도 떼주겠다. 네가 원하는 건 다 주겠다. 그 말에 헤로디아는 자기 어머니한테 가서 의논한 뒤에, 그 헤로디아의 딸 살로메죠. 살로메가 의논한 뒤에 뭘 달라 그러죠? 침례 요한의 머리를 달라 그럽니다. 헤롯은 자기 맹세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요한의 목을 잘라서 그 쟁반에, 소반에다가 받쳐서 살로메에게 넘겨주죠. 우리는 이런 성경의 내용들을 통해서 미래를 알 수 없는 우리가 현재 맹세를 한다는 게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알아요? 뭘 요구할지, 뭐가 어떻게 변할지 어떻게 알아? 사실 우리 교인들 중에도 하나님께 미래에 내가 이렇게 하겠다고 경솔히 약속했다가 걸림돌이 되는 사람들이 종종 있어요. 자기가 자기 말에 걸리는 거죠.
제가 아는 예전에 예전에 좀 젊은 남자분이셨는데 자기가 대학 다닐 때 외국에 선교사로 나가겠다고 헌신을 했대. 근데 이제 그걸 못 지키고 있다고 맨날 한숨 쉬는 거예요. 맨날 한숨 쉬는 거예요. 하나님이 요구한 것도 아니야. 어. 근데 자기가 그렇게 말해놓고 못 지키는 것 때문에 늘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자기 신앙에 걸림이 되는 거죠. 혹은 뭐 또 과도한 헌금을 약속한 후 지키지 못해갖고 시험 드는 분도 있고, 또는 뭐 자기 애를 목회자로 만들겠다고 하나님께 서원했기 때문에 그래갖고 자녀와 갈등 겪고 뭐 이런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가 인간인 나 자신을 정확하게 평가하고 있다 그러면, 인간으로서의 한계를 안다 그러면 과연 맹세할 수 있겠느냐, 네가 함부로. 우리의 맹세는 대부분 미래에 대한 겁니다. 미래, 장차 이렇게 하겠습니다. 장차예요. 미래가 누구 겁니까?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한치 앞을 전혀 장담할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미래는 완전히 하나님께 달려있지 내가 이렇게 하고 싶다고 해서 그렇게 되는 게 아니잖아요. 어떻게 알아요? 어떻게 이렇게 장담을 해요? 끊임없이 변하는 게 또 미래죠. 우리 자신의 마음조차 변하는 게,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게 우리 자신입니다. 우리는 어떤 것을 정말로 하겠다고 생각했다가도 돌아서면 이유 없이 그 생각이 싫어지고 딴 생각을 할 때가 있는 사람들. 마음은 안 변해도 또 상황이 변하고 능력이 변하고 건강이 달라지고. 잠언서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 네가 이웃의 보증을 서거나 낯선 자와의 거래에 꼼짝없이 말려들었다면 겉옷이라도 벗어주겠다고 충동적으로 약속을 했다가 이제 바깥 추운 데서 와들와들 떠는 신세가 되었다면, 친구여, 한시도 허비하지 말고 궁지에서 벗어나라. 빨리 가서 취소해라. 빨리 가서 취소해라. 왜 이런 말씀하시죠? 네가 미래에 어떻게 될 줄 알고 그렇게 덜컥 약속을 했느냐, 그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런 우리 인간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도대체 너희들에게 확실한 것이 무엇이 있다고 미래를 걸고 맹세를 하느냐. 야고보서에 나오죠. 내가 내년쯤에 어느 도시에 가서 장사를 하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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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문을 보겠다고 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 너희는 내일을 알 수 없느니라. 너희는 잠깐 있다 사라지는 안개니라. 그러므로 그렇게 얘기하지 말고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면, 허락하시면 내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리라고 얘기하거라. 그게 우리의 본분입니다. 아니, 섣불리 맹세하고 약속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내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리라. 겸손히. 우리는 우리 자신을 책임질 수 없는 사람임을, 우리의 미래가 우리 손에 달려있지 않음을 고백하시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 약속을 신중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백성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읽습니다. 시작.
사실 예수님께서 맹세하지 말라고 하신 가장 큰 이유는 그 뭐 미래를 통제할 수 없는 것도 있지만 오늘 본문에서만 입각해서 보면 거짓 맹세하지 말라는 겁니다. 거짓 맹세. 예수님이 말씀에 문자 그대로 정말 아예 무조건 어떤 맹세도 어떤 서약도 하지 말라, 이 얘기가 아니에요. 예를 들어 우리는 결혼식 때 당장 부부로서 책임을 다하기로 맹세합니까, 안 합니까? 합니다. 그거 안 하면 결혼이 안 돼요. 결혼이. 맹세합니까? 맹세합니까? 묻잖아요. 그래서 어, 저는 미래를 알 수 없기 때문에 <laughs> 맹세를 할 수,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우리 맹세를 합니다. 그런 맹세는 할 수밖에 없어요. 또 법정에 서서 증인으로 진실되게 증언할 것을 맹세합니까? 맹세해야 됩니다. 이것은 미래가 내 손 안에 달려있다는 식이 아니라 나에게 주어진 책임을 다하겠다는 다짐이에요. 예수님이 이것도 하지 말라 그러신 게 아니에요. 만약에 이런 약속도 하지 못한다면 사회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 아, 왜 계약서를 못 쓰는데? 아, 나중에 가서 어떻게 될지 알고 제가 이거 사인합니까? 이렇게 하면 사회생활이 불가능해요. 어, 예수님의 말씀은 사람 사이에서 자기에게 주어진 책임을 다하겠다는 다짐까지 하지 말라는 뜻은 아닙니다. 아, 사람이 세상 살면서 어떻게 서약을 안 하고 삽니까? 맹세 안 하고 어떻게 살아요? 결혼식을 할 때도 서약하고, 대통령 취임할 때도 선서하고, 법원에서 증언할 때도 선, 뭐 서약하고 다 해요, 다. 어, 이 모든 것을 하지 말라는, 모든 것을 금하신 얘기가 아닙니다. 그 여호와의 증인들은 이걸 그렇다고 해석해요. 이걸 그 문자 그대로 이해해요. 하여튼 이단들은 문자 그대로 이해하는 데 천재들이에요. 요걸 문자 그대로 앞뒤 문맥 다 빼버리고 이렇게 하고, 그래갖고 여호와의 증인들 국기에 대한 격리 안 했었어요. 예수님 맹세하지 말라 그랬다고. 문자적으로 해석하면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구약 성경으로 좀 가보겠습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맹세했으면, 약속했으면 지키라고 여러 번 말씀하세요. 레위기 십구 장 십이 절. 너희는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니라. 약속했으면 지켜라, 지켜라. 내 이름으로 너희가 맹세하고 약속하고 지키지 않으면 안 된다. 신명기 이십삼 장 이십일 절 읽습니다. 시작. 네. 약속, 하나님께 약속했으면 빨리 지켜라. 늦게 지키는 것도 죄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약속했으면 지켜라. 이게 성경의 어떤 계명이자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관점에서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오십, 삼십사 장, 삼십삼 장, 삼십사 절.
그러나 나는 너에게 말한다. 아예 맹세하지 말아라. 여기서 예수님 말씀하시는, 모, 말씀하시는 것은 모든 맹세, 모든 약속, 모든 서약 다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사실은 약속했으면 지키라는 취지에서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왜 그러냐면 앞서 우리가 방금 살펴본 구약의 그 계명들과 같은 맥락, 약속했으면 지키라는 것과 아예 맹세하지 말라는 게 어떻게 연결되냐면, 여러분, 약속을 지킬 거라면 굳이 맹세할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하나님을 걸고 내가 약속하는데 이럴 필요가 있습니까? 내가 반드시 지키겠다라는 내 마음에 확신이 섰어요. 그러면 이렇게 오버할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그냥 지키면 돼요. 예수님은 그런 차원이에요. 맹세하지 말고 하나님 걸고 예루살렘 걸고 하늘 걸고 땅 걸고 약, 맹세하지 말고 그냥 말해. 그냥 약속해. 그리고 네가 말한 대로 지켜. 그 뜻이에요. 당시 유대인들은 어, 신실한 맹세를 하지 않고 처음부터 사람을 속이려고, 특히나 이방인들에게 그렇게 했대요. 이방인들에게. 저놈들은 하나님 안 믿는 놈들이니까 이러면서 속이고 이용해버리고 먹으려고 거짓 맹세하는 일이 많았다 그럽니다. 그리고 거짓 맹세를 더 진짜처럼 보이게 하려고 하늘과 하나님의 성전과 예루살렘을 걸고 맹세하는 일들을 겁없이 하기 시작했습니다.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축복과 심판을 의심 없이 믿고 살았던 유대인들이 하늘을 걸고 하나님 걸고 예루살렘 걸고 맹세를 하니까 이방인들은 믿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 저 사람들은 하나님 믿고 사는 사람들인데 하나님을 걸고 이렇게 맹세하는데 저 사람들이 설마 안 지키겠느냐? 그래갖고 철석같이 믿었던 거예요. 근데 바로 그 같은 점을 이용해서 이런 헛맹세를 해서 이방인들을 속이고 사기치는 일이 많았습니다. 이방인들은 철석같이 믿는 거죠. 아, 저 유대인들은 아, 성전 걸고 얘기하는 얘기는, 하는 말은 믿을 만한 얘기게. 저 사람들 하나님 믿고 사는 사람들인데. 특히 상인들이 많이 그랬대요. 상인들이. 내가 하늘을 걸고 맹세합니다. 어, 이 약속 지킵니다. 이래놓고 나중에 안 지키는 거죠. 이런 헛맹세 때문에 손해를 많이 보고 이방인들이 억울한 일을 당하는 경우가 많고, 그래서 하나님을 욕되게 하고 이런 경우가 많았어요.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금하신 맹세는 바로 그와 같은 맹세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삼십칠 절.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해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 쫓아났느니라. 예수님은 맞으면 맞다, 아니면 아니다. 할 거면 하겠다, 못하겠으면 못하겠다고 얘기해라. 모르겠으면 모르겠다고 해라. 간단 명료 담백하게 말해라. 그리고 지켜라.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아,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건데요 라고 얘기를 해. 제가 정말 거짓말 안 못하고 드리는 말씀입니다. 이런 말을 자주 쓴다는 건 그 사람은 평소에 어떻다는 거죠? 말이? 쥐가 지 입으로 말하는 거예요. 평상시엔 솔직하지 못하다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브로커나 뭐 이런 분들 이런 말 잘하잖아요. 뭐 차 팔고 이런 분들, 제가 뭐 이렇게 핸드폰 뭐 이렇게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건데 이러면서 그냥 그 자기 말로 평상시에는 솔직하지 못했고 거짓말 보태고 하고 다니는 놈입니다. 저는 말을. 이게 거기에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맹세하지 말라는 건 그런 맥락입니다. 너희는 그냥 평상시에 하는 말이 진실돼야 돼. 평상시에 하는 말이 진실된 사람은 굳이 맹세할 필요가 없어. 벌써 오버한다는 자체가 자기를 믿어달라고 그만큼 포장하지 않으면, 뭘 자꾸 덧붙이지 않으면 상대가 안 믿어줄 거라는 생각이 깔려있는, 평상시에 믿을 만한 신용이 없는 인간이라는 증명이다 그게. 그래서 삼십 절 다시 봅니다. 읽습니다. 시작. 이에서 지나는 것은 이라는 말은 뭡니까? 예, 오버한다는 겁니다. 오버한다는 거예요. 오버한다는 자체가 벌써 선한 것이 아니다. 벌써 진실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다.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이거나 어떤 맹세를 한다는 것은 자기 신이 하는 말의 비중을 인위적으로 높이는 거예요. 인위적으로. 그렇게 한다는 것 자체가 벌써 평소에 자신의 말에는 그럴 만한 신뢰와 비중이 없고 거짓과 허튼 소리가 포함해, 포함되어 있으면 인정하는 셈이 된다. 그러니 너희는 그렇게 하지 말아라. 인간은 자기 자신의 말을 책임질 수 없고 또 자신의 약속에 대해서 어떤 안전한 근거를 자기 확보할 수 없다고 생각할 때 어떤 상대로 하여금 믿게 만들기 위해 해결책을 제시할 수밖에 없고 어떤 보증을 세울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이름을 거는 거라는 거예요. 신앙을 들먹이며 오버를 하고 믿게 만드는 거라는 거예요. 앞서 그렇게 거짓 맹세를 하던 유대인들은 하늘을 걸고 예루살렘을 걸고 성전을 걸고 맹세를 했습니다. 이런 맹세는 하나님 들으라고 하는 맹세일까요? 아니면 사람 들으라고 하는 맹세일까요? 예, 당연히 사람 들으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미 다 우리 속을 훤히 알고 계신 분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는 과장하거나 거짓 맹세하거나 오버하는 게 불가능해요. 하나님은 속이, 속으시지도 않고 속일 수도 없는 분이에요. 따라서 당시에 사람들이 하던 맹세하던 이유는 하나님을 향해서 들으라고가 아니라 사람을 향해서예요. 왜? 사람을 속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맹세로.
그러니까 맹세가 하나님과의 약속을 위해서 동원되는 게 아니라, 혹은 하나님 앞에서 진지하게 서기 위해서 하는 말이 아니라 이웃을 속이기 위해서 동원됐습니다. 하나님을 갖다 붙여서 신적 권위와 그 이름의 위엄을 가져와서 사람을 속여먹는 거죠. 설마 내가 이렇게 내가 믿는 하나님 앞에서 한 맹세인데 내가 안 지키겠냐? 나 믿어라. 내가 성전을 걸고 성경에 손을 얹고 한 약속인데 내가 거짓말 하겠느냐? 전에 제가 그 한번 예로 들었죠. 그 호피무니 코트 로비 사건. 그때도 다 성, 성경책에 손 얹고 얘기했습니다. 그 사람들. 그렇게 동원하는 이유가 벌써 거짓이기 때문이에요. 저 사람이 약속을 못 지킬 수 있다는 상대의 불안을 불식시키기 위해서, 저 사람이 하는 말이 거짓일 수도 있다는 그 불안감을 하나님의 이름을 동원해서 안심시키는 거예요. 이 시대에도 얼마든지 이런 일이 있습니다. 에이, 내가 그래도 장로인데, 이런 말하는 사람 무조건 거르셔야 됩니다, 여러분. 진짜 거르셔야 돼요. 그런 말하는 사람. 그런 말 할 필요가 없어요. 지킬 사람은. 진실을 말하는 사람은 그렇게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유, 저도 교회 다니는 사람입니다. 이런 말하는 사람 절대 믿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그런 말도 하지도 마시고. 예수님을 믿는, 그분을 따르는 신자인 우리들은 하나님이 신실하시듯 신실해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약속했으면 네 약속대로 지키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허튼 말하지 말고 말했으면 그 말한 대로 지키는 사람. 제가 좋아하는 한 목사님 이야기, 뭐 그분 간증 얘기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오래전에 들은 간증이에요. 이 목사님 교회 그 성도분 중에 그 고등부 교사셨던 안수 집사님이 한 분 계셨대요. 근데 이분이 꽤 잘 살던 분이었대요. 당시에는 그 서울의 중심이 아직 이제 강북, 강남은 개발되기 전이었대요. 강북. 그래서 이분이 그 세검정의 이 층 집, 그 북한산자라고 국민대 있는데 거기 있잖아요. 거기 이 층 집을 가지고 계셨던 분이래요. 당시에 그 세검정의 이 층 집 살면 잘 사는 사람이었대요. 돈이 많고. 근데 그 집을 친구 빚보증 잘못 써서 잃어버리신 분이었대요. 친구가, 보증선 친구가 빚을 갚지 못하자 채권자들이 이제 몰려와가지고 보증선 이 집사님한테 책임지라. 당신 보증 썼지 않느냐 그러더래. 근데 당시 지금도 그렇고 이제 보증인이 여러 명이 있는데 진짜 배째라 하는 경우가 많았대요.
근데 이제 이 집사님은 이제 보증선 당신이 책임지라는 채권자들 요구에 집을 팔아 갚겠다고 약속을 했대요. 내가 집 팔아서 갚겠다. 그러니까 너무 순순한, 순순히 책임지겠다고 하니까 이제 안 믿는 거더래. 이제 채권자들이. 정말이냐 당신. 몇 번을 묻는데, 어, 그렇게 묻는 채권자에게 이제 집사님이 예수 믿는 사람은 말한 대로 합니다. 그러셨대요. 예수 믿는 사람은 말한 대로 합니다. 그 말을 한 후에 어, 바로 그 길로 그 세검정에 살던 그 이 층 집 팔아서 자기가 보증선대로 빚을 대신 갚아줬대요. 그리고 이제 남은 돈을, 얼마 돈이 남았, 남은 돈으로 서울 시내에서 집을 뭐 구하려고 그 했는데 이제 그 돈으로는 서울 시내에서는 집을 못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할 수가 없어서 당시 이제 변두리 완전 농사 짓던 이제 시골로 갔대요. 거기서 땅을 사서 집을 졌대요. 얘기가 벌써 이상하게 흘러가는 거 아시겠죠? 네, 그 변두리가 이제 지금의 서초구 잠원동이래. 잠원동. 근데 거기다 이제 땅을 조그맣게 사가지고 <laughs> 거기서 이제 자기가 벽돌 전화하면서 집을 지어서 샀는데, 그때는 거기가 이제 진짜로 강북에서 그 분뇨 사다가 똥 퍼다가 농사 짓던 곳이었대. 강북에 인구 많으니까 분뇨가 어마어마하게 나잖아요, 인분이. 그거 가다가 농사 짓던 데가 그 잠원동이었대요. 그 거기 이렇게 그래서 뭐 땅값이 뭐 말도 못하게 쌌는데, 근데 그러고 얼마 있다가 이제 강남 개발 계획 딱 발표되면서 이제 완전히 상전벽해가 되는 거죠. 근데 이 목사님 심방 가서 그 이야기를 쭉 듣는데 이제 이 안수 집사님 웃으시면서 얘기하더래요. 목사님, 지금 이 집 팔면은 그때 잃어버렸던 세검정지 네 채 사고 남습니다. 네 채 사고. 근데 목사님 말씀이 지금도 그때 그 안수 집사님이 얘기할 때 그 통쾌함을 잊을 수가 없대요. 자기가 헛맹세하지 않고 약속했으니까. 내가 보증을 섰다는 건 내가 이 사람이 빚을 갚을 능력이 안 되면 내가 갚겠다는 약속을 한 거니까. 아무리 억울하고 어때도 약속하면 예수의 사람으로 지키려는 자기 백성에게 아, 하나님은 이렇게 또 역시 신실하게 갚아주시는구나. 여러분, 예수님은 맹세를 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은 언제나 과장이 없으셨습니다. 오버하신 일도 없으셨습니다. 왜냐하면 말씀하신 대로 행하셨고 약속하신 대로 지키시는 분이셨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예수님 누가복음 구 장 이십이 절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예수님은 자기가 말씀하신 대로 예, 많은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임 당하신 후에 제삼 일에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약속을 지키심으로 우리가 죄사함과 구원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이 신실하게 자기가 한 말대로 그렇게 십자가를 지시고 죽임당하신 후에 살아나심으로 우리는 의롭다함을 얻었습니다. 우리는 이 예수님과 하나 된 존재들입니다. 하늘로부터 이 공로로 특별한 은총을 받아 구원받고 이 예수의 영이신 성령을 우리 속에 모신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말과 약속에도 당연히 신의가 있어야 돼요. 약속했으면 지키는 신실성이 있어야 돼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있죠. 우리가 뭐 아시면 아실 겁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쭉 나가는 그 중에 충성이 있습니다. 근데 이 충성은 군대에서 말하는 복종의 의미의 충성이 아니에요. 원어를 보면 약속했으면 지키는 신실성을 얘기합니다. 성령의 열매 중 이 충성은 약속했으면 지키는 걸 얘기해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것을 요구하시며 옳다 아니라 예 아니오만 해라. 그렇게만 말해도 너희는 말과 약속을 지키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너희가 뭔가 맹세를 하고 서약을 하지 않아도 너희는 말한 대로 지키는 사람이 되거라. 신실하신 예수님처럼 이렇게 신실한 우리, 하나님과 사람 앞에 네가 신실하였으니 나도 네게 신실하게 갚아주리라 하는 체험을 하는 우리, 그런 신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